2026년 대구 경북의 현안을 짚어보는 신년 기획, 오늘은 대구시 순서입니다. 대구시정은 올해 교착에 빠졌던 핵심 과제들이 운명의 기로에 서면서 그 어느 때보다 역동적인 변화가 예상됩니다. 최보규 기자가 정리했습니다.
전국 군 공항 가운데 가장 먼저 이전지를 선정하고 사업 방식까지 확정한 TK 신공항. 당초 올해 착공할 예정이었지만 재원 조달 문제로 멈춰섰습니다. 대구시는 광주, 수원 등 같은 상황에 놓인 지자체와 연대해 공자기금 등 정부 재정 지원을 끌어내는 데 사활을 겁니다.
내년도 예산안을 확정하는 8월까지 정부 지원 방안을 마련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. 타당성 조사들이 필요할 수 있기 때문에 그와 같은 절차들이 조속히 진행될 수 있도록.
정부의 균형성장 정책에 발맞출 초광역 협력 사업도 본궤도에 오릅니다. 이달 중 대구 경북 공동기구를 꾸려 광역사업을 구체화하고 하반기 안에 특별자치단체 윤곽을 만든다는 방침입니다. 30년 넘게 이어져 온 대구 물 문제는 오는 3월 환경부 용역으로 해법을 찾을 거란 기대감이 어느 때보다 높은 상황. 산업적으로는 전통 제조업에서 인공지능, 로봇 등 첨단 산업으로 체질 개선에 속도를 냅니다. 2차 이전 공공기관, 국립치의학연구원 유치 등 새 성장 동력을 확보하는 것도 과제입니다.
민생 경제를 좀 회복시키고 시민 안전에 시정의 최우선을 두겠습니다. 아울러 우리 대구 경북 양대 현안인 공항이나 물 문제에 대해서 정부의 좀 방향, 지원을 이끌어내는 좀 돌파구를 만들어내는 원년의 해로 좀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
새 시장 선출을 포함해 각종 현안과 산업의 대변화가 예고된 2026년 대구시. 교착에 빠졌던 해묵은 난제를 해결하고 대구 발전의 새로운 전기를 맞이할 수 있을지 지역사회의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. KBS 뉴스 최보규입니다.